자, 이제 리니지 이터널이 이제 새롭게 이제 close beta test를 했었죠. 그래가지고 저도 운 좋게 이제 또 이제 시청자분의 도움으로 베타 키를 얻어서 이렇게 한 5일, 딱 5일간 진행되는 close beta test에 참여를 했었고요. 저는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. 일단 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내가 리니지의 스토리를 그렇게 막 깊이 이해하는 건 아닌데, 그냥 이제 이 게임 자체에서 진행되는 메인 퀘스트를 따라가면서 이제 숙지하게 되는, 알게 되는 그런 스토리가 충분히 나는 재밌게 몰입감 있게 즐겼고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제 이터널 시스템이라는 게 이제 새로 생겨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? 캐릭터 하나만 키우는 게 아니라 동시에 여러 개의 캐릭터를 키울 수 있고, 그 중에 내가 상황에 따라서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제 팀 스킬 같은 것도 있고, 이제 어떤 전반적인 게임의 어떤 그 인터페이스나 이제 사냥의 로직 같은 거는 디아블로 3하고 좀 이제 유사한 면이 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사실 디아블로 이후에 나온 모든 게임은 다 디아블로랑 유사한 면이 있어요. 그 같은 장르의 게임은. 그건 이제 당연한 거고, 오히려 그 유사점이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뺏긴 거다 막 이렇다기보다는 오히려 충분히 좋은 거 잘 따라하고 단점 잘 고치고 게임 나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픽 깔끔하고 전투 타격감 괜찮고, 내가 이제 원거리 캐릭터만 해봐서 근접 캐릭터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원거리 캐릭터는 타격감이 상당히 괜찮았어. 스킬 쓰는 손맛이 괜찮았어요. 좋았어. 은근히 이제 또 캐릭터 키우는, 육성하는 재미도 있었고, 보스 레이드까지 해보지는 못했지만 또 리니지 하면은 또 이제 레이드, 공성전, PVP 이게 또 리니지의 어떤 이제 굉장히 강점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가 된 이후가 좀 기대가 됩니다. 나는 굉장히 재밌게 했고요. 정식 출시 이후에도 할 것 같아요. 예, 리니지 이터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난 재밌었어요. 한 가지 아쉬웠던 게 zoom in, zoom out 이 기능이 지금 안 됐어. 정식 출시할 때는 이거 zoom in 기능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캐릭터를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싹 보는, 또 이제 그런 게 있거든. 또 이제 또 zoom in이 시급합니다. 예. 그것만 좀 이제 되면은 <laughs> 정말 좋을 것 같아요.